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카카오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63,400원 4.1% 강세 마감이 됐습니다. 자, 우선 차트로서 보시게 돼도 단기적인 저항권을 돌파를 한 것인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전에는 일목균형에 대한 저항권을 돌파를 못하고 밀렸어요. 자, 근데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이제 지지 라인이 됐고요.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매수 수급이 이어지면서 시그널 자체도 상승 추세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크다. 자, 우선 이슈들이 나와줬죠. 자, 물론 악재도 나와줬어요. 김범수 창업자가 아직까지 주가 조작에 대한 의혹으로 검찰이 항소를 했지만, 자, 이게 지금 어느 정도 불거지지 못한다. 왜냐면 1차로 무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보면은 챗 GPT가 지금 도입이 됐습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게 기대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이 골드만삭스, 자, 골드만삭스에서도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도 앞으로 여기에 대한 매출이 1조 이상 나올 것이다라고 밝히면서 다시 한번 기대감이 부풀어 있다. 자, 사실상 카카오톡 메신저가요, 자, 챗 GPT를 이렇게 도입한 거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카카오도 기대감이 정말 크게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게, 자, 이게 굉장히 크게 쓰이고 있거든요, 실생활에서. 그래서 알고 보면은 메신저에서 쓰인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흔하게 열어가지고 남들하고 대화를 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될 수밖에 없다. 거기에 따라서 이슈적인 흐름 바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오늘부터 카톡서 이 챗 GPT를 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친구탭 논란을 벗고 카카오 날까. 근데 우선 친구탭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자, PC에서는 적용이 되고 있어요. 적용이 되고 있는데, 자, 물론 이게 모바일에서 적용이 안 돼요. 모바일에서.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모바일에 친구 탭이 나와준다면 큰 논란이 사그라들 것이다. 그래서 카카오톡 관련해서는 챗 GPT-4, 자, 카카오를 적용을 해서 질의응답, 이 추천 가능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카카오맵, 멜론, 선물하기 등 주요 서비스로 자동 연동을 시키고 있다. 친구탭 개편 시기에 대해서는 연내 적용의 기존 입장을 유지를 하고 있다. 자, 우선은 제가 바라봤더니 30대 직장인 최모 씨는요, 회사 회식 장소를 정할 때마다 어디가 좋을까를 두고 수십 개, 자, 카카오톡 메시지를 주고받곤 한다. 자, 카카오톡에 대해서 챗 GPT, 자, 바로 연결할 수 있게 되면서 식당 선택에 대한 고민이 해결됐다면서, 자, 그는 챗 GPT 판교역 근처에 한식집 추천해줘라고 입력을 하자 인공지능 AI가 바로 답을 줬기 때문에, 자, 크게 문제되지 않았다. 여기에서 카카오맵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음식점 위치와 예약 링크까지 나왔다.
자, 굳이 앱을 옮겨 다니면서 쓰지 않아도 훨씬 편하다. 자, 대화 장소를 바로 정할 수 있는 게 신기하다. 자, 이런 대답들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앞으로 실용성 있게 사실상 쓰일 수 있으면서 카카오톡이 메신저 1위 자리를 여전히 놓치지 않고 앞으로는 오히려 매출로서 또 이용할 수 있게 됐다. 자, 여기에서요, 숏폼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나왔는데, 자, 우리가 불필요하게 숏폼, 그리고 틱톡도 있고, 그다음에 숏폼이라는 거는 유튜브에서도 있잖아요. 자, 유튜브 많이 보고 틱톡도 많이 볼 텐데, 자, 숏폼에 대해서는 증권사에서도 자, 매출 광고 효과가 나오면서 매출이 증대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호평을 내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사실상 자, 우리가 봤을 때는 뭐 안 좋고 뭐 하고 이런 얘기를 해도, 자, 증권사에서 바라봤을 때는 매출이 증가되면서 카카오 이 기업에 자, 우선은 매출로 사실상 많은 도움이 돼서 매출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챗GPT 4 카카오와 함께 카카오 별도 개발한 카나나인 카카오톡 서비스도 지금 시범 운영 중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질의응답 중심의 도움형 AI로서 사용자가 직접 입력한 요청에 즉각 반응하는 구조라면, 카나나인 카카오톡은 대화 맥락을 스스로 분석을 해서 이용자가 필요로 할 정보, 자, 이거를 먼저 제안을 하면서 에이전트 AI이기 때문에 현재 iOS 관련해서 제공 중이며 아이폰 15, 자, 프로 이상 기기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대가 되는 거는 자, AI로 지금 카카오가 도입을 하면서 친구 탭에 대한 논란만 사그라지면은 AI에 대한 무서운 자, 매출이 발생이 되면서 이용자들이 또 증가가 될 것이다. 자, 여기에 대한 효과까지 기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 성장 가치가 부여가 되면서 자, 챗GPT, 그러니까 오픈 AI도요, 사실상 챗GPT 관련해서 이용을 했을 때 이걸로 지금 수익성을 크게 높이고 있다면, 자, 카카오톡은 여기에 더 발전적인 AI 챗GPT를 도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자, 우선 공매도를 보고 있을 때 챗GPT가 도입이 되자 자, 이렇게 공매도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이 이전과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실질적인 매수 수급, 자, 이거는 세력들에 의해서 매수세가 나와줬는데 만약에 이게 10% 이상 자, 늘어나는 흐름에서는 공매도에 대한 매물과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면서 매도세가 이어지면 당연히 하락세로 이어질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매수세가 지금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 그 다음에 공매도에 대한 매물이 자, 이렇게 원래는 쉽게 거치지 않는데 자, 이 종목이 공매도가 없는 것 자체는요, 주가를 올리기 위한 수단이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을 보시게 되면 자, 오히려 그간에 매도세를 일삼았었던 외인과 기관에서요, 아예 쌍끌이 매수세가 이틀 연속 나와주면서 이틀 연속 상승에 자, 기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따라서 공매도가 당연히 매도세가 지금 줄어들고 있다. 왜냐면 공매도는 보통 외국인들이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고 있는 게 외인 기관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으면서 자, 기여를 어느 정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사실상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위에 구간 있잖아요. 자, 이게 위에 구간이 71,600원 구간, 6월 24일 구간과 자, 이전 저점 구간, 자, 5만원대 구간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한 박스권이다라는 말씀 드렸고, 자, 여기에 대한 박스권 구간, 그 다음에 제가 21선 기준으로 해서 자, 이 종목 자체가 이 기준선 이하에 있으면 매수 구간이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 자체는요, 6만원 이하, 자, 6만원 이하 구간은 자, 매수로서 활용을 하고 그 이상에서는 우리가 보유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면 된다. 그러면 이 종목 어디까지 바라봐야 될까? 자, 우선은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이 종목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여기에서 다시 올라가면은요, 7만원 구간을 우선적으로 두들겨야 돼요. 그리고 이 월봉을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5일선을 현재 지지하는 흐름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7만원 구간, 요 구간 7만원 초반까지는 이 구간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는 단기적으로 8만원 구간이 원래 증권사에서 이야기하는 부분이거든요. 85,000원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증권사에서 이 목표 주가를 내걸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자, 올해 또는 내년 연말까지 봤을 때는 10만원 가격이 10만원 이상은 가야 될 것이다. 자, 여기에서 빠진 게 뭐가 있냐면 자, 코스피가 4,000선이에요. 4,000선 돌파를 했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빠진 게 AI 대장주인 카카오와 네이버가 빠졌다는 게 굉장히 문제가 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실상 미래 성장 가치 있잖아요. 자, 성장주는요, 지수가 올라가면 원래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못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카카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불만 제기한 것들, 자, 어느 정도 빨리 해소가 되면은 이것도 호재로 작용이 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매수 수급이 자, 크게 들어간다. 그러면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올라갔던 업종을 나열해서 말씀드리면 반도체 쪽, 그죠? 반도체 쪽 많이 올라갔고 조선 쪽 많이 올라갔죠. 그 다음에 원전 쪽 많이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로봇 쪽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2차 전지주, 그죠? 자동차 쪽도 올라가고 있는데, 자, 못 올라간 종목도 적자 규모의 종목들이 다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게 AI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I가 이제부터는 시세를 내기 위해서 올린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이게 어떻게 보면 막차라는 겁니다. 자, 현재 오늘 63,400원으로 마감이 됐는데, 자, 지금 가격도요, 사실상 분할 매수를 한다면 6만원 이하 제가 매수, 혹시라도 떨어지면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6만원 이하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다면 이 종목을 보유했을 때 자, 우리가 최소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요. 자, 무려 50에서 50%에서 자, 무려 80%까지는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이 카카오 대형주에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매수 매도는 정확하게 타점 구간을 100% 무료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상 이 종목 제가 12만원 이상, 자, 12만원이에요. 자, 이 이상의 제 지인분들 많이 물려 계세요. 그리고 이전에 삼성전자도 93,000원에 물려있던 지인이 있는데, 자, 결국엔 어떻게 됐어요? 10만 전자 되면서 이거 수익 됐거든요. 자, 이분이 매도할까 매도할까 계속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는데, 자, 무조건 보유해라. 이거 11만원 이상도 가니까 수익으로 마무리돼서 나와라. 자, 근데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게 친구도 되고 그 다음에 지인들도 물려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올라갈 수 있는 게 지금부터는, 이제부터는 올라간다. 그리고 내년에는 완전한 상승기에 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지금 매수세가 이제 막 올라가는 초입 구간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초입 구간을 왜 말씀을 이렇게 드리냐면 저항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추가적인 상승, 급등 흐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보유하시고, 자, 매도 타점. 자, 제가 문자로도 드리고 있고 24시간 제가 이 이슈 자료들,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도 다 알려드릴 거예요. 아울러서 제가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비법 매매, 그 다음에 히든주도 남겨져 있기 때문에, 자, 우선 상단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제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고, 여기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비법 매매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반드시 숫자 2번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자, 히든주 아니면 급등주, 자, 계속해서 매수를 드렸는데, 특히 한국 PIM 같은 경우는 요 구간입니다. 제가 요 구간에서 종가 매수를 드렸어요. 자, 16,770원에 매수를 드려서, 자, 이렇게 단기 급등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리고 고점이 31,250원까지 찍히면서, 자, 무려 단기 86%나 수익이 나왔는데요. 제가 매수 매도를 추천드릴 때의 장점이 바로 수익이, 자, 창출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 종목은 이전부터 이 구간 있죠. 자, 요 구간에서 시그널, 원래 바닥권의 시그널이 나왔을 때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종목 자체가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더 큰, 자, 상승을 보여서 수익을 크게 이어갔지만, 제가 매수 맥점, 자, 올라가더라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초기에 잡는 비법과 그 다음에 급등을 했을 때도 눌린 구간 있죠. 자, 이 눌린 구간에서 시그널이 나왔을 때, 자, 잡는 비법을 같이 병행하면서 매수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께 이 로봇주 관련해서 히든주로 드렸던, 자, 휴림 로봇이 대박을 쳤는데요. 자, 이전부터 이렇게 제가 추천을 드렸을 때, 자, 매출이 증가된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이다. 자, 여기에서는 테슬라 옵티머스 관련 지능형 로봇, 그 다음에 인수 관련 종목이다. 자, 여기에서 목표 주가가 크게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죠. 그래서 이 구간이 사실 월봉을 돌파했던 구간이고요.
자, 이 전부터 제가 요 지지라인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드렸던 종목인데, 자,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는 이 직전에서도 자, 수익이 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히든주로서 자, 바로 매수해야 된다라고 강조해 드렸던 휴린 로봇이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와주면서 월봉상에서 보면 자, 7,100원까지 이렇게 찍혀졌던 이 흐름에서는요. 자, 이 양봉 하나가 120%짜리입니다. 월봉에서 이렇게 꾹꾹 눌러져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 돌파가 되는 순간에 자, 이 대세 상승이 나오고 대급등세가 이어진다. 자, 여기에 따라서 아직까지도 급등이 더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바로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다. 월봉이 자, 계속해서 급등 흐름 있죠. 자, 이런 식으로도 나와주면서 이전 고점을 뚫어내야 된다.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어요. 자, 이 종목이 turnaround가 원래 돼야 되는 종목인데, 자, 매출이 140%나 늘어났어요. 자, 이런 종목은요, 앞으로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지만, 여러분께 제가 또 히든주로서 이 종목을 추천을 드려서, 자, 단기 히든주에 추천을 드렸을 때 가격이 4,000원 정도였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는 7,000원까지 올라갔던 흐름에서는 단기 플러스 60에서 자, 70%, 자, 70% 정도의 단기 수익을 바로 챙길 수 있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장점의 종목들, 특히 히든주라든지 급등주, 테마주는요, 여러분께 바로바로 자, 추천을 드렸을 때 자, 크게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만 엄선해서 골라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꼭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린 히든주는요, 특히 체코 원전, 미국 대형 원전과 그 다음에 SMR, 자, 핵심주로서 해당 분야의 이 독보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데이터 센터, AI 반도체 등의 SMR 이 확장에 따른 최대 수혜주로서 자, 상반기 매출만 150%, 자, 영업이익은 무려 800%나 증가를 하는데, 자, 주가는 이제 바닥권이에요. 이제 올라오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자, 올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에 대형 원전에 대해서 수주가 임박되는 고성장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우선은요, 이렇게 제가 체크해 놓았던 이 저항권 있죠. 자, 이 저항권만 오더라도 1차 급등 시, 자, 현재 구간에서 100% 상승 여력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전 고점 있죠. 자, 이전 고점까지 이렇게 수직 급등이 나왔을 때 이게 300% 정도의 상승 여력을 갖추고 있다. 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자, 이 역대급인 실적이에요. 역대급에 대한 실적과 대형 원전과 SMR이 수주가 들어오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 매출이 벌써 상반기에만 150%, 영업이익이 800%인 고마진의 종목이기 때문에 자, 대형 성장 가치가 있다. 자, 이 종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앞서서 이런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들 있죠. 자, 모두 다 급등이 났어요. 자, 급등이 났는데, 자, 이 종목은 꾹꾹 누르고 있다. 사실상 이 종목이 악재가 전혀 없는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대주주가 지분을 모으는 흐름에서 자, 이슈적인 흐름이 계속 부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말 가면 갈수록, 그 다음에 내년에 1월달, 2월달, 3월달 중에도 대형 수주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 종목으로서, 자, 바로 이 구간, 자, 윗꼬리가 나온 구간이 눌린 구간, 자, 계속해서 개미 털기 작업을 하는 이 종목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 숫자 2번 010-8383에 6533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바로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면서, 자, 매수 매도를 문자로 100% 무료로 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바로바로 드리는 히든주와 급등주, 테마주를 제 소통방에서 다루고 있고요. 여기 따라서 지금도 자, 굉장히 급합니다. 연말이 가면 갈수록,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급등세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을 바로 잡아야 된다. 그래서 상단에 숫자 2번, 자, 010-8383-6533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서 자, 큰 수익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하반기 들어서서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막바지에 어디에 낼까? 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미 주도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자, 신규로 지금 매수를 했을 때 수익성이 더 큰 종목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이거는 누구나 여러분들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항상 내년에 자, 우리가 바라봤을 때 1월 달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1월 달부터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정말 큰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고요. 이 큰 수익을 발판으로 여러분들은 더 큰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는 게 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방법을 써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GNC 에너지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주봉 차트입니다. 여기 GNC 에너지라는 종목인데, 자, 저는요, 이 종목을 1월 달에 추천을 드렸어요. 자, 이게 1월 달 보시게 되면 가격이 자, 8,550원입니다. 자, 7% 상승 마감이 됐어도 상관이 없다. 자, 이렇게 이전 고점을 넘어가기 전에 연말을 맞이했고요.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섰는데, 자, 7월 달에 돼서 자, 이 8,500원이었던 종목이 3만원이 더 붙어서 38,550원으로 고점을 찍었어요. 자, 이때에 대한 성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검색식, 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검색식 관련해서 검색기로 찾아낸 종목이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제가 DMI 기법, 자, DMI 기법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기법이 맞아 떨어지고 또한 업황까지 맞아 떨어지면은 여러분들은 자, 이 보유만 하고 있어도 큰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어떤 걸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자, 우리가 검색식을 활용했을 때 자, 성과 검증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GNC 에너지야말로 이렇게 300% 넘게 자, 흐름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APR, 코나아이, 하이젠, RMN 등 자, 종목들 보면은요, 자, 이렇게 100% 이상씩 종목들의 수익이 난 게 수두룩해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연말에, 내년 연말도 우리가 좀 시작해서 여러분께 매수를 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요, 이 종목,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이게 1월 달입니다. 제가 1월 달에 검색식이 잡혔을 때가 요 구간이고요. 정확하게 이제 매수 시그널은 이 구간에서 나왔어요. 자, 이 구간이라고 하면, 자, 이게 올해, 자, 1월 15일 날 잡혔던 구간이고, 자, 요 구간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는 크게, 자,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자, 우선 상승하는 과정에서 제가 제일로 많이 뽑는 게 업황입니다. 업황. 자, 지금도 주도 업종, 자, 조선주도 있고요. 원전주도 있고요. 자, 여기에 하반기에는 지금 로봇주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 자, 굉장히 중요하죠. 내년에는 AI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주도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화장품주도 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뽑는 유망주, 핵심 유망주가 있는데, 자, 여기에 검색식에 맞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자, 매출에 대한 성장 가치가 가미가 되면은, 자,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극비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DMI 기법으로 이거를 찾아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락한 종목이 있어요. 이렇게 하락한 종목은 우리가 안 봐도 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상승하는 종목은 당장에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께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비법 매매를 제가 왜 알려드리고 있느냐면, 이거는 제가 작년에, 자, 2024년부터 2024년 12월 달까지 240만 원 가지고, 자, 3천만 원, 자, 무려 3천만 원을 제가 한 달 100% 이상을 벌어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가 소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목돈을 만드는 것을 희망하실 거예요. 그죠? 목돈을 만드는 걸 희망하실 거고, 자, 1,000만 원 이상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리고 억대로 지금 자산가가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내 자신이, 내 자산이, 자, 불어나는 것을 희망하실 거예요. 자, 저는요, 작년에 시장이 올해보다 훨씬 좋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자, 이렇게 1200%가 넘는 흐름, 자, 100%씩, 한 달 100%씩의 수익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자, 이 검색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검색기를 활용을 하면은요, 여러분들도 한 달에 100% 이상 가능한데, 자, 올해는 시장이 더 좋아요. 자, 분명히 최고점, 자, 3400선이 코스피가 넘어가면서 시장이 좋아졌기 때문에 한 달 200% 이상도 수익을 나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주는 제 계좌에서도, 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자, 이게 소액인데 언제 1,000만 원을 만드냐 이런 말씀을 해주셔요. 그렇지만 여러분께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자, 희망을 갖고 우리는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소액으로도 자, 우리가 1,000만 원대 이상을 만들면 자, 이게 억대로 가는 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우리가 500만 원 이하로 매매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1,000만 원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많으신데 자, 억대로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듣거든요. 자, 그거는요, 여러분들이 인내심이 없다? 자, 그렇지 않아요. 아니면 주식을 못한다? 자, 그게 어떻게 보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올바르게 매매를 하는 방법. 자, 그야말로 우리는 자, 가는 업종을 매매해야 되고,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자, 종목에 매수를 해야 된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자, 업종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자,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수급이 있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고요. 자, 이거 역시 항상 수급을 바탕으로 자, 업종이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액으로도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고요. 자, 1,000만 원 이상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억대 자산을 만들 수 있는 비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요. 특히 여기 보시면 제 검색식으로 여기에 대한 성과 검증이, 자, 저기 보세요. 코스닥이 지금 5% 상승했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는 마이너스 8%였어요. 굉장히 시장이 자, 좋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여기 보세요. 자, 제가 상승 비율로 봤을 때 70%의 확률로 올라간다. 상승이 129개에, 자, 하락이 48개에, 자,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확률적으로 많을 수 있는, 자, 이런 흐름의 종목을 여러분들은 매매하셔야지 큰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이 검색식을 활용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소중한 자, 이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DMI 기법, 자, 이 DMI 기법에 대해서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이렇게 매수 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자, CP 시스템 뭐 2650원, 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목표 주가 5,000원 이상이다. 자, 이런 종목들도 제가 단순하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가지고 여러분께 자, 정확하게 매수 매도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처음 매수할 때는 자, 이렇게 놓치실 수도 있어요. 충분히 이렇게 안 가는 종목에서 수급이 먼저 일어나서 자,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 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기에서 골든크로스가 자, 이 DMI 기법에 걸려버리면 자, 이 종목 거래량 지금 발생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자, 됐었던 이 종목이 상향 돌파를 해버립니다. 자, 이때는 매수점이에요. 자, 이때 매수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라인, 그죠? 지지라인 이렇게 형성하는 이 그림에서는 단기적인 수급에 의해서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대한 구간에서 자, 매도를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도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DMI 기법에서는 자, 우선은 저점, 자, 우리가 생각하는 저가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자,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또 추가로 자, 이렇게 양봉 흐름이 나왔을 때 제가 요때 매수를 또 냈거든요. 그리고 나서도 쭉쭉 지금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있지만, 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발굴을 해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자, 우리가 연초에 잡는 게 가장 좋아요. 연초에 종목을 매수를 해버리면 자, 우리가 매수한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자, 고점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똑같이 사골 국물을 자, 우려내듯이 이렇게 똑같이 매수점을 다시 한번 내서 우리는 단기 수익성을 한 종목으로도 자, 수백 프로 이상 자, 이렇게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런 매매 비법으로 여러분께 수익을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에 대해서 자, 맥점 구간을 정확히 아실 수가 있다. 자, 이거는 응용도 필요하겠지만 제가 초기에 자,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DMI, 자, DMI 기법에 대해서 자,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또 여기에서 자, 매수했을 때 중간에 이렇게 자, 일목균형도 있고, 그 다음에 21선 매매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잡을 때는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떤 종목을 잡을 때는 이렇게 급등할 수가 있다. 정말 한 끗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게 한 끗 차이냐? 자, 떨어지는 종목은 분명히 세력들이 이탈했던 종목인데 그걸 모르고 매수를 하셨을 경우고, 제가 말씀드렸던 경우는 자, 세력들이 이탈이 없을 때 당연히 추가로 자, 매수가 들어오는 이런 경우에서는 당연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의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자, 010-8383-6533은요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께 간략하게 이런 수익성, 자, 지수가 나빠도 상관이 없고요. 지수가 좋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작년에도 악조건에서도 저는 수익을 한 달 100% 이상 이어갔다는 것도 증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어때요? 정말 시장이 좋아지는데, 자, 내년에는 더 기대를 할 수가 있느냐? 자, 더 기대를 할 수가 있겠지만, 자, 우리가 흔들기, 항상 흔들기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업종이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업종이 내년에 자, 기대를 하는 초에, 그러니까 연초에 올라가는 종목이 또 따로 있거든요. 자, 그런 종목을 선별하고, 자, 지금도 매수 맥점 이미 올라갔던 종목에서도 자, 우리가 중간에 눌림목 구간이라든지 이렇게 저점 종목들이 나올 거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공략해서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는 절대 매매할 수가 없어요. 자, 이것도 제가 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반드시 혼자 하지 마시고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크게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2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숫자 2번을 자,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